아니 근데 여러분 약간 나만 그런 걸 수 있는데 나는 오히려 서울에 오고 나서 멀미가 진짜 심해졌다? 왜냐면은 차를 탈 일이 없어요. 교통수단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지하철만 타고 다니다 보니까 차를 안 타서 촌년이라 그래요. 촌티 좀 내지 말라고? 너 뭐라 했어? 그래 솔직히 여러분도 다 촌사람이잖아요. 아닌가? 아님 말고요. 그래 나만 뭐 어렸을 때 할머니 집 가면 논밭 있었고.
어머님 올리브영 못
야, 그 정도 아니야!
많이 모아놓고.
야, 나도 올리브영, 야, 야, 진짜, 야, 그 정도는 아니야! 야, 올리브영 있었어! 우리 엄마 올리브영 가서 샴푸 사! 야, 이거 진짜 그렇게, 야, 올리브영은 좀 심하다, 진짜로. 솔직히, 서브웨이는 없었어요. 근데 올리브영은 좀 심하지 않아? 시골에도 올리브영 있고, 시골에도 다이소가 있고, 넌 떡식 불어. 넌 떡식 불어. 잠깐, 이거 중요. 좋아요 눌렀어, 안 눌렀어? 좋아요 눌렀어요? 그거 중요한데요. 좋아요랑 구독, 알림 설정, 댓글까지!